네, 오른쪽 그림에서 두 삼각 기둥은 서로 닮은 도형이다. 얘들아, 두 개의 삼각 기둥이 서로 닮은 도형입니다. 자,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하고요. 대응하는 면이 삼각형 A B, C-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얘하고 대응하는 어, 면이 요 아이다라는 거죠. 자, 그 사실을 통해서 닮은 비를 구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대응하는 변의 비가 닮은 비이기 때문에 여러분 사 대 육 보이시나요? 육 대 구 보이세요? 자, 사 대 육도 사 대 육도 그렇고, 자, 육 대 구도 그렇고 모두 몇 대 몇을 얘기하나요? 이 대 삼을 얘기하고 있죠. 그래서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다? 이 대 삼이 됩니다. 자, 이 번인데요. X하고 Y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X하고 대응하는 어, 모서리가 십이잖아. 그래서 X하고 대응하는 모서리를 찾아주시고 그 아이도 닮은 비 이 대 삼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Y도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Y 여기 있거든요. 그럼 얘하고 대응하는 모서리가 오잖아. 그럼 오하고 대응하는 모서리가 Y고 그 닮은 비도 똑같이 이 대 삼이라는 거죠. 자, 그럼 우리는 알아요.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는 거 아시죠? 삼 엑스는 이십사요. 따라서 X는 팔이 되겠네요. 자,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습니다. 내항의 곱은 이 와이고 외항의 곱은 십오네요. 그래서 y의 값은 이분의 십오가 되겠죠.